예, 이제 제가 네 번째 강의, 왜 한국 교회는 지금 비난받고 있는가, 왜 한국 교회는 소금의 맛을 잃고 빛을 상실했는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제가 겪었던 여러 가지 아픈 경험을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세상하고 교회 놓고 어느 쪽이 걱정을 해야 돼요? 정상적인 것 같으면은.
세상.
그렇지. 세상을 걱정해야죠. 아, 왜 세상이 이렇게 썩었는가? 왜 세상이 어두운가?
네.
세상에 사는 맛이 왜 이렇게 없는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걱정해요. 왜 교회가 저런가?
아, 진짜 웃을 일 아닌 것 같아요.
예, 웃을 일이 아니에요. 심각해요. 사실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줘야 되는데 이제는 세상이 교회를 걱정하게끔 우리 교회가 문제가 많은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세상에는 부자는 더 잘 살고 가난한 사람은 더 못 살고, 부자는 나쁜 짓 해도 부자기 때문에 빠져나가는 길이 있고, 가난한 사람은 그야말로 조그마한 잘못해도 크게 당하고요. 이런 일이 있고요. 그리고 한번 아까 지난번 강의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이 승리도 한 사람이 하면은 승자 독식이야. 응?
네.
나머지들은 독식 못해요. 그러니까 1%와 99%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갑을 차이가 있는데, 소위 갑질한다는 말 들어봤어요? 갑질한다. 어?
요즘 참 많이 쓰죠.
많이 쓰죠.
한참 문제가 되죠.
예.
갑짓한다, 갑질한다. 세상은 갑짓하더라도 교회는 그렇게 해서 안 되거든요.
네.
근데 교회 갑질하는 교회가 너무 많아. 어? 갑짓하는 교회가. 어? 이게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야 돼요. 이거 왜 그런 거 아니? 시장은 끝없는 욕망으로 불타요. 그건 정상적이야. 시장은 돈 벌고 싶은 사람이 돈 많이 벌게 해주는 데가 시장이니까요. 그러니까 시장은 정글과 같아요. 그래서 사자는 다른 동물을 다 잡아먹을 수 있어요. 근데 사자는요, 배가 고프면은 아무리 맛있는 사슴이 지나가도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사람 사자는 아무리 배가 불러도 별로 맛없는 사슴이 지나가도 잡아먹어요, 안 먹어요?
잡아먹어요.
잡아먹어요. 인간의 탐욕은 끝이 없는 거야. 사자의 탐욕은 생물학적으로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장에 끝없는 탐욕을, 그러면 무엇이 그 탐욕을 관리를 하고 규제를 해야 되느냐 하면은 정부가 해야 돼요. 그래서 정부, 어느 나라든지 정부를 공공기관, 정부에 일하는 사람들을 공적 임무를 담당하는 공무원. 그런데 정부가 만약 그런 공공적인 역할을 못해서 시장의 탐욕을 관리도 못하고 자기도 시장하고 짝짝꿍 돼갖고서 그 탐욕을 더 증가시키면은, 그러면 그 국가는 공무적인 조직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되면 이제 교회가 세상을 걱정해야 돼요. 정부도 걱정해야 되고 시장도 걱정해야 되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교회 안에 그런 게 더 많이 들어왔어. 그래서 오늘은 왜 그런가? 복음의 기쁜 소식, 복음의 그 소금맛, 복음의 빛, 이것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 이야기를 오늘 제가 몇 가지 아주 긴 이야기를 짧게 짧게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넘어가겠습니다. 예, 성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공공적인 삶, 공적인 삶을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 나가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사탄의 그 시험을 받았죠. 네. 그 사탄의 시험을 받을 때는 공공적인 그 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은 광야에서 예수를 시험했던 사탄의 세 가지 유혹이 있어요. 그게 전부 다 공공적인 것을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험을 이겨야만이 이제 예수님이 공공적인 삶, 퍼블릭 라이프를 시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 시험이 뭐죠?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흔한 저 돌을 떡으로 만들면 그게 참 돌 하나하나가 그게 보화가 돼요. 보화. 돈으로 바꿔진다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경제적인 유혹이야. 응? 진짜가 정말 진짜 공공적인 지도자가 되려면은 저 흔한 돌을 돈으로 만들 수 있는 파워를 내가 줄게. 내 말 들어라. 예수님 그거 들었습니까? 안 들었습니까? 안 들었죠. 두 번째는 저 산 꼭대기 올라가서 그 당시 Roman Empire, 세계를 지배하는 로마의 그 영광, 권력, 그것을 보여주면서 네가 나한테 또 절하면은 내가 이 권력을 나한테 주마. 돈, 두 번째 권력. 예수님 그 유혹에 안 빠지셨죠. 그러니까 빠질 뻔 했을지 몰라요. 그 유혹을 당했으니까. 세 번째는 높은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그럼 어떻게?
살려줘.
천사가 내려와서 너 발이 땅에 닿기 전에 만유인력의 법칙을 어길 수 있는 초자연적인 힘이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종교적인 카리스마의 힘, 이걸로 네가 또 공공적인 삶을 시작해라. 예수님. 그리고 이제 그 세 가지 시험 이긴 그 세 가지 시험이 전부 다 사적인 욕망이에요. 부끄러운 사적인 욕망, 이 세 가지를 이기시고 예수님이 이제 가버나움에 오셔서 첫 치유를 했는데 누구를 치유했냐 하면은 베드로의 장모가 앓았어요. 심하게 앓았어. 고열로 앓았어. 그런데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를 했어요. 그러니까 소문이 번져서 많은 사람들이 아까 베데스다 몰려오듯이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 그 베드로의 장모 집에 모인 거야. 거기 가서 나도 병 고치게 해달라고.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니까 베드로를 위시한 제자들이 속으로 뭘 생각했겠어요? 야, 저 베드로 장인 어른 집에 간판 하나 세우면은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였구나.
한몫 잡겠는데 뭐.
10만 명, 20만 명, 50만 명이 오겠구나 하는 그런 유혹을 느낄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마음을 다 아셨어요. 이미 예수님은 그 유혹을 이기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올 때 다 치유를 해주시면서도 시간 나면 조용한 데 가서 혼자 가서 기도하셨어. 근데 하루 찾으니까 예수님이 없어. 그럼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 찾았어요. 지금 사람들이 장모 집에, 베드로 장로 집에 사람 모였는데 선생님 빨리 가십시다. 이제 뭐 센터 하나 만들고 뭐 교회를 만들고 그랬다 생각해서 이제 종교 장사를 할 생각을 한 거죠.
빨리 환자 보셔야죠. <laughs>
근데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자, 우리 일어나서 떠나자 해서 어느 집에 간판을 거는 거를 거부하시고 그 유혹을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다니시고 정말 아프고 괴로운 사람들이 사는 현장으로 여기저기를 다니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게 이제 소위 순례, 이 방랑 선교를 하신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은 예수님이 한 장소에서 간판을 걸고 교회를 만들거나 종교 비즈니스를 하려고 그러면 얼마든지 사람을 모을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그러나 그렇게 되는 날 진짜 공공성을 잃는다는 걸 아셨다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 치유센터나 교회 같은 큰 건물을 짓고 하는 일을 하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무료로 병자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 병자 고칠 때 시시한 무슨 감기 이런 거 고친 이야기는 별로 없어요. 중환자, 문둥병 환자, 12해 동안 피가 흐르는 여자의 아픔을 고쳐주신 것, 중병 환자들 이런 거 고쳐주셨죠.
네.
그리고 전부 다 공짜로 무상에 한 번 돈 내라고 한 적이 없어요. 무상의 치료야. 그런데 그 가운데 내가 하나만 오늘 이야기를 하겠어요. 12년 동안 피가 흐르는 걸 막지 못한 혈루증. 여자 몸에서 나오는 피는요, 유도 종교로서 볼 때는 불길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환자 가운데서도 여자가 피가 흐르는 혈루증 환자는 종교적으로 이것은 아주 나쁜 병으로 알고 있고, 그런 병에 걸린 여자는 굉장히 고약한 죄를 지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여자로 태어나서 차별받는 데다가 환자로 차별받는 데다가 왜? 죄 때문에 병을 얻으니까. 피 흘리는 병은 거기다가 불순하다. 그 삼중 고통으로 재산을 다 탕진하고 그야말로 가장 외롭고 아픈 12년 동안 고통당한 여인이 있었어요. 하루는 자기 동네에 예수님이 지나간다 이야기를 듣고 이 여자가 결사적으로 예수님을 찾아가서 몰래 예수님 옷을 만지려고 그래요. 근데 그 당시 풍습으로서 공공장소에 여자가 남자 옷을 만진다는 것은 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럴 것 같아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어? 말도 못해요. 공공장소에 남자가 말하면 큰일 나요. 그런데 이 여자는 허락도 안 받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싶었어요. 결사적으로. 왜냐하면 그 여자에게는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은 이 더럽고 불길한 나쁜 질병이 떠난다고 하는 확신을 가졌어요. 소망을 가졌어요. 그래서 예수님 옷자락을 몰래 만졌어요. 근데 예수님은 자기 몸에 있는 카리스마가, 치유의 카리스마가 쫙 빠지는 걸 느꼈단 말이죠. 그래서 제자한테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내 지금 이 치유의 카리스마가 빠져나가는 걸 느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선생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압니까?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이 12년 동안 고통당한 이 환자 여자가 고백을 해요. 제가 만졌습니다. 그러면 보통 종교 지도자 같으면, 그 당시 보통 종교 지도자 같으면 왜 당신 감히 남자 옷을 만져? 왜 내 카리스마를 훔쳐가? 어? 이렇게 이 얘기를 하지.
얘기를 하지 막 이렇게 미리. <laughs> 제정신이야.
허락을 받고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허락 받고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말할 텐데 이 여자는 그렇게 꾸지람 당할 줄 알고 벌벌 떨면서 제가 했나이다. 내가 재산을 다 탕진하고 했지만은 낫지 못해서 지금 마지막 희망으로 주님의 그걸 만졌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했죠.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기가 막힌 이야기 한 거예요. 자매님, 성서에 보면 여인아 뭐 이랬는데 뭐 그 여자 나이가 예수님하고 비슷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12년 동안. 그러니까 그런 비슷한데 예수님 성서에, 우리나라 성서에 보면 예수님은 30 이제 겨우 넘었는데 말을 다 탁탁 놔요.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 보고도 여인아 뭐 그 번역 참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말이에요.
예수님 그렇게 교만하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을 높이려고 그렇게 하지만 그 예수 높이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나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생각해요. 자매님, 자매님 걱정하지 마세요. 자매님 나으신 것은 나 때문에 난 게 아니고 자매님의 믿음이 자매님을 낫게 한 거예요. 기가 막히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 안 했지만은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그 치유의 초능력이 있는 아주 대단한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계신 분 아니에요? 내가 이 치유의 능력을 갖고 있는 이 능력이 내 혼자 독점하는 거 아니고 이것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에게 난 열려있는 사람이에요. 내 카리스마는 자유롭게 가져가세요.
그 만지면 낫고자 하는 자매님의 그 믿음이 나은 것이지 내가 낫게 한 게 아니고 내 카리스마는 자매님 거요. 이게 신학자들이 하는 말이 정말 예수님은 남을 위해서 존재하는 존재예요. Being for others, 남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교회는 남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이에요. 기독교 신자는 남을 위해서 사는 존재예요. 이게 빛과 소금의 역할이란 말이에요.
남을 위해서.
예수님의 카리스마는 모든 사람이 공짜로 다 가져갈 수 있도록 열려 있어요. 예수님 자신이 열려 있는 존재예요. 절대로 배타적인 카리스마가 아니에요. 근데 한국교회가 너무, 너무 배타적이야. 여자이기 때문에 성직자도 못 되고, 여자이기 때문에 장로도 못 되는 교파가 있고, 여자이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잠잠해야 되고, 뭐 요즘 그런 거 없지만은, 야, 뭐 있기도 하죠, 아직, 그죠?
아직도 그런 교회가 있죠.
예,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공공적인 그 카리스마, 이것을 한국교회가 상실했어요.
예.
제가 오늘 제 개인의 이야기를 내가 여기 좀 보태고 싶어요. 1980년이죠. 저는 서울대에 쫓겨나서 4년 동안 들판에서 재야 활동을 하다가 이제 1980년 3월 1일 서울대학에 복직이 됐어요. 한참 신나게 또 다 가르쳤거든요. 근데 그해 5월 12일 날 우리 어머님이 세상에 떠나셨어요. 암에 걸려서 세상 떠나셨는데 그 어머님 그 상가에 김영삼, 김대중 그때 야당 지도자들도 오시고 성직자들도 오시고 뭐 또 학생들도 오고 뭐 이 문학 하시는 분도 오시고 그래서 민주화 운동, 평화 운동, 인권 운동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위로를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그게 80년 5월 12일인데 5월 17일 날 밤 12시 되기 전에 우리가 다 잡혀갔어요. 그게 전국 비상계엄이 확대되면서 이제 전두환 씨가 이제 신군부 쿠데타를 일으켜 갖고서 김대중 씨를 위시해서 다 잡아갔어요.
광주 민주화운동.
근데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이라고 하는 게 그때 생긴 거야. 근데 이 내란 음모를 우리 어머님 상가에서 했다는 거야. 상가에 수백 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서 어떻게 내란 음모를 해요? 어? 그런데 하여튼 그래서 저도 그해 80년 5월 17일 날 밤 12시 전국 비상 계엄 확대되기 전에 잡혀갔어요. 그래서 남산 지하 2층에 잡혀갔는데 우리 잡혀가고 나서 한 달 돼서 우리가 어디에 잡혀갔는지 모르고 미국 대사관도 모르고 하니까 우리 집 총살당했다고 생각했다 그래요. 우리 집 사람한테 물어보면 그렇게 무시무시하대요. 근데 조사가 다 끝나갈 즈음에 6월 한 하순쯤 됐나?
이제 조사가 다 끝나가니까 한 교수 모친상에서 내란 음모를 꾸몄으니까 그 상가에 상주했던 우리 형님 조사를 마지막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형님이 사는 집 주소를 그려달라. 그래서 면목동 어디에 그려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조사로 가는 몇 사람한테 부탁했어요. 우리 아버님 연세가 지금 내 나이 좀 됐어요. 근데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하기 쉽고, 또 아들이 잡히기 불과 며칠 전에 아내, 우리 어머님을 또 그 상처를 했기 때문에 그 아픔이 이중 아픔인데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쪽지에 글을 하나 써줄 테니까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하니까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이 말로라도 저 아들은 잘 있다. 잘 있기는 뭐 잘했어요. 중앙정보부 지하 2층에서 죽음에, 초죽음에 그야말로 이게 신문을 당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나 아들이 잘 있다고 아버님한테 전해주세요, 말로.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갔다고요. 오전에 갔다가 그 사람들 오후에 왔어요. 와서 그 중에 한 분이 나한테 쪽지를 하나 줬어요. 그 순간 아, 이 쪽지는 아버님의 편지구나 하는 걸 내가 직감을 했어요. 근데 쪽지를 딱 보니까 아버님의 편지가 아니고 성서의 말씀이 적혔어요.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아버님도 이제 서너 사람이 와서 네 사람이 와서 우리 형님 조사하고 조사할 때 조사 끝나고 나서 아버님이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아, 아들이 살아있다니까 참 다행입니다. 내 아들한테 편지 하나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 됩니다. 영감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아버님이 그러면 성서 말씀 적으면 됩니까? 야, 그건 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성서 말씀을 쪽지에 적었어요. 그 성서 말씀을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게 유명한 한국에서의 기독교 복음의 본질을 갖고 이해되고 있는 유명한, 들으면 당장 여러분들이 아는 구절이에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많이 이야기 듣던 구절이에요. 요한 3서 2장에서 2절에서 4절까지예요. 다시 들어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1980년 6월 달 아버님이 편지 대신에 이걸 썼는데 우리 아버님이 이 말씀을 선택한 것도 대단한 거 하거니와 이게 그야말로 성서의 말씀이면서 저는 아버님의 사신, 개인의 편지로, 따뜻한 편지로 읽었어요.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말씀 읽었을 때 아버님의 사랑을 내가 딱 가서 확 느꼈어요. 눈물이 쫙 나더라고. 근데 그 다음 3절, 형제들이 와서, 형제들이 넷이 갔죠. 조사하러. 형제들이 와서 너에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아버님의 이 말씀, 내 아들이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서 잘 있다고 하니까, 그 어려운 고생하는 조사를 받으면서도 잘 있다고 하니까 그 말씀을 여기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는 이야기. 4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쁜 일이 없도다. 이게 2000년 전에 쓴 요한 3세 이야기가 아니고 1980년 6월 20일경 우리 아버님의 그 절박한 자식에 대한 사랑, 진리에 대한 사랑, 이것을 다 묶어서 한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내가 왜 이것을 이야기하는가? 나는 이 쪽지를 읽으면서 이것은 성서 말씀, 하나님이 이 시간 나에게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아버님의 사랑, 내가 내 자식이 진리 안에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이것은 아버님의 신앙을 표시하는 것 같기도 했어요. 신앙을 표시하고 위로하는 말씀으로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 2절에 말이죠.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 한 절이 한국교회 복음을 지난 수십 년 동안 굉장히 왜곡시킨 말이에요. 여기 세 가지가 있어요. 영혼이 잘 되고, 내 영혼 잘 되고, 내 개인 영혼 잘 되고, 둘째 범사에 다 잘 되고, 만사에 다 승리하고 이기고 출세하고 다 잘 되고, 그리고 내 몸이 강건하다, 건강하기를. 이 세 가지를 무슨 박자구원이라 그래요?
삼박자.
삼박자구원이라 그래요. 삼박자구원 많이 들었죠?
네.
삼박자구원의 말씀. 이게 내 개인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내 건강 잘 되고.
아멘.
이거는요, 기독교 아니라도 저 잡신한테 가도 다 이 세 가지는 다 준다 그래요. 저 점쟁이한테 돈 막 복채 많이 내면 다 돈 많이 낼수록 눈치 보고 이 세 가지를 다 보장해요. 선생님, 아주머니, 할머니 건강하실 겁니다. 앞으로 잘 될 겁니다. 아들 좋은 대학 갈 겁니다. 사위 잘 될 겁니다. 뭐 이런 세 가지, 영혼 잘 되고 건강 좋고 모든 게 잘 된다.
이 삼박자 구원, 여기에 사람들이 열광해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양쪽으로 팽창했어요. 그런데 이 요한 3서의 핵심은 이 2장에 있는 게 아니고 3절 4절에 있어요. 진리 안에 거하는 것. 이 세 가지가 빛나는 것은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를 행한다는 그 사실이 중요한 거죠. 예수님께서 진리를 굉장히 강조하셨는데 뭐라 그러셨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
자유케 하리라.
아멘.
진리는 우리를 자유케 하는 힘이에요. 제가 세 번째 강의에서 이야기했듯이 38년 동안 자리에 누워서 그 질병이라는 감옥에 갇혀있던 이 베데스다의 지체장애자, 절망한 사람, 이 절망의 감옥에 38년 동안 갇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일어서라, 자리를 손에 들어라, 그리고 자유인으로 가라, 자유인으로 가라, 자유인으로 걸어가게 하는 그 힘이 진리의 힘인 거예요. 복음은 이렇게 감옥이나 억울한 육체적인 조건이나 가난의 조건에 갇혀서 고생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자유인으로 벌떡 일어서서 걸어가게 하는 힘, 이게 진리의 힘이거든요. 이 진리의 힘이 이게 중요한 것이지, 내 몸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내 영혼이 잘 되는 게 이건 내 개인의 거예요. 이거는 복음이라고 하기가 힘들어요. 그게 복음이 되는 힘은 진리와 합쳐서 진리의 힘으로 38년 동안 질병에서 고생하는 사람을 해방시키는 거죠. 애굽에서 그야말로 수백 년간 노예로 고통당하는 사람을 모세가 출애굽의 해방 운동을 했거든요. 그때 나온 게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하는 게 해방 기념일인데 내년은 분단 70주년이 돼요. 1945년. 8월 15일 날 해방이 됐다 하지만은 사실 우리나라는, 우리 민족을 말이죠. 남북 합쳐서 우리 온 민족은 한 번도 해방된 적이 없어요. 왜? 1945년 8월 15일 해방되자마자 우리나라는 두 쪽이 딱 났어요.
네.
두 쪽 나면 이게 이제 민족 해방이 아닌 거야. 그죠? 근데 보통 전쟁을 일으킨 나라가 전범국이니까 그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패전하면은 나라가 둘로 쪼개져요. 독일처럼. 근데 우리는 전쟁을 일본 사람들이 일으키고 나라 쪼개진 거는 우리가 받았어요. 징벌을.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지금 60년, 70년이 된 거예요. 이제는 정말 우리가 이 분단의 족쇄에서 해방되는 진리의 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진리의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공공적이고 공익적이고 감동적이고 변혁적인 복음, 소금의 힘, 빛의 힘으로 하는 것인데 그 소금과 빛이 없단 말이에요. 나는 1980년 6월 달 우리 아버님이 보내주신 그 사진을 보고 우리를 자유케 하는 진리의 힘이 한국 복음의, 한국 교회 복음의 그게 진수인데 이것이 왜곡이 돼서 내 개인의 육체적인 건강, 영혼의 건강, 그리고 만사 잘 돼서 출세 지향적으로 가는 거, 이걸 강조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부끄럽고 정말 얼굴을 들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 남산 지하 2층에 죽음의 조사를 받으면서 내가 그 아픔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나는 이 시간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국 교회가 복음의 소금, 복음의 빛을 다시 찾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소금은요, 절대로 자기 자신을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소금은 늘 다른 걸 만나게 해요.
아멘.
만나게 하면 자기는 해체가 돼요.
네.
없어져요. 빛은 우리에게 길잡이가 되는데, 희망이 되는데, 기쁨을 주는데, 저 빛은 항상 자기가 남을 주는 거예요.
네.
다. 빛이 자기를 비추는 법이 없어. 항상 남을 비춰요. 복음은 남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아멘.
12년 동안 절망한 여자에게 만지면 낫겠다고 하는 소망을 주고 내 모든 카리스마가 너희를 위해서 열려있다. 자유롭게 써라. 이 진리의 카리스마를 너희들이 자유롭게 퍼먹어라 라고 했던 예수의 그 복음의 감동성, 복음의 공공성, 이것을 한국교회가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다 요담주일 가서 교회 가서 그 복음의 공공성을 회복하는 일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멘.